지하에서 채굴되는 광석 중에서 무엇이 가장 귀할까요? 안녕하십니까, 돌을 아십니까 입니다. 오늘은 기사에 난 오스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목을 보면 금보다 2000배가 희귀한 물질인 오스뮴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내용을 보시면 금보다 2000배 넘게 희귀하고 다이아몬드보다 빛난다, 이런 물질이 오스뮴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오스뮴은 백금 채굴 시 부산물로 나오는데 백금 1만 톤 채굴에 겨우 30g이 추출될 만큼 희귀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내용은 이 기사를 찾아서 한번 읽어보시면 알겠는데 읽는 과정 중에서 약간 이해가 안 되거나 한 부분을 해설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중간 정도의 오스뮴이 대체 무엇인가 하는 것인데요. 1804년도에 원소로서 발견되었고 최근 유럽에서 다이아몬드를 대체할 신소재로 각광을 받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백금을 가득 실은 트럭으로 가득 찬 3차선 고속도로가 있을 때 오스뮴은 한 티스푼밖에 발견되지 않을 정도로 극소량 채굴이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고, 자, 지금까지 내용을 보면은 이 오스뮴이라는 것이 첫 번째는 극히 희귀하다, 두 번째는 금강석만큼 단단하거나 또 희귀하거나 아름답거나 하다는 금강석을 대체할 그런 금속으로서 최근 각광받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래 들어 오스뮴이 많이 거론되는 이유는 원시의 순수 오스뮴을 납작한 sparkle 형태로 결정화하는 특수공정이 개발되어서 한국에 소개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되어 있는데, 이 오스뮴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납작한 sparkle 형태라고 되어 있는데, 이 sparkle이라는 것이 어떤 형태인가요? Sparkle이라는 것은 뭔가 쪼가리 쪼가리 같은 것이 반짝반짝하는 그런 형태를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밑에 사진을 보면은 납작하게 이렇게 판 모양으로 만들어 놨는데 이 사진만으로는 어떤 것인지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면 독일을 비롯한 유럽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는 이유가 높은 밀도, 높은 밀도, 그 다음에 위조 방지 기능. 뭔가 무슨 금속이기에 여기에 좀 제가 꽂히는데요. 위조 방지가 가능하다. 이게 무슨 이야기죠? 자, crystalline osmium, 그 결정질의 오스뮴은 밀도가 아주 높고, 두 번째는 위조 방지가 가능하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밀도가 높다는 것은 금 같은 경우는 19.3g per 세제곱센치 정도의 밀도를 가지죠. 오스뮴은 얼마 정도인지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조금 이해가 안 되는 것은 위조 방지 기능이라는 것이 무슨 이야기인지 이 내용을 읽었을 때 상당히 궁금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위조가 되지 않는지에 대한 설명이 되어 있는데, 어쨌든 crystalline osmium, 결정질의 오스뮴이란 것이 원재료는 원시 상태의 오스뮴 스펀지로만 가능하다. 그런데 결정 구조는 인간의 지문보다 더 정확하다. 이건 무슨 말이죠? 모든 조각이 문서화돼 식별이 가능하다. 점점 무슨 말인지 미궁으로 빠집니다. 전세계 유통되기 전에 각 오스뮴의 결정 표면은 3D 이미지 스캔을 통해서 암호화된 오스뮴 식별 코드로 데이터베이스화하는 작업을 거치고 있고, 디지털 보안 프로토콜은 귀금속 산업에서 최초로 우리가 도입했다. 이과적인 사고를 가져서 그런지 어떤 말을 좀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계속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보석으로의 가치는 다이아몬드를 대체하는 고급 신소재로 각광받고 있다. 이것은 금강석에 비해서 어떤 특정한 특징을 가지거나 아니면은 금강석과 뭔가 비슷하거나 뭐 이런 뭔가 있겠죠. 햇빛 아래에서 최대 30m 거리에서 반짝임을 볼 수 있는 등, 여기서 반짝인다는 요게 앞에서 얘기했던 sparkling이라죠. 반짝반짝하는 걸, 그걸 이야기하는 것 같고, 다이아몬드보다 더 빛난다. 이게 굉장히 강렬한 빛을 내는 모양이죠. 그래서 미국에는 sunshine element, sunshine 즉 태양빛이죠. 원소, 태양의 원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자, 여기까지 보면 이 오스뮴은 금강석같이 굉장히 반짝반짝하는 그런 특성을 가지는 것 같습니다. 밀도가 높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밀도가 높으니까 아마 단단한 정도도 상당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 다음 나오는 왜 중국, 일본이 아닌 한국을 택했나, 이것은 오스뮴의 판매에 대한 뭐 그런 것이니까 크게 주목될 내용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한국에서는 어떻게 이것을 판매를 할 것인가에 대한 이런 이야기인 것 같은데, 자, 지금까지 읽어본 바에 의하면 정리를 하자면은 오스뮴이라는 원소가 있는데 최근에 금강석을 대체할 정도로 인기가 있다, 이런 이야기고, 특성은 밀도가 상당히 높다. 다음 두 번째, 이것이 위조가 불가능하다, 뭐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는데, 요거는 제가 한번 알아볼 것이고요. 제가 제일 궁금한 것은 뭔가 위조가 불가능하다 돼 있는데 이것이 무슨 말인지 너무나 궁금합니다. 오스뮴이라는 원소는 지질학에서 방사성 동위원소를 이용하여서 여러가지 활용하는 연구 분야가 있는 원소로서 제가 알고는 있었지만은 그 자세한 것은 알지를 못했습니다. 이번 기사를 통하여 많이 찾아보았는데요. 오스뮴은 원자번호 76번의 원소로서 오스뮴 근처에는 이리디움, 백금, 팔라듐, 로듐 등, 저번에 제가 팔라듐하고 또 오스뮴의 옆에 보면 텅스텐이 있죠. 여기에 대한 영상을 찍었는데 오늘은 이 오스뮴 영상을 찍게 됩니다.
오스뮴은 밀도가 가장 높은 물질이네요. 밀도가 22.587인데 다른 원소들의 밀도를 보면 오스뮴과 비슷한 것이 이리듐이 22.56이고 이전에 다루었던 탄탈륨이나 텅스텐 같은 것은 훨씬 밀도가 낮은 금속이네요. 그리고 녹는 점과 끓는 점을 보면은 오스뮴은 거의 탄탈륨과 비슷한 녹는 점, 끓는 점을 가지고 있고 옆에 이 사진이 오스뮴의 사진입니다. 특징을 보면 이 오스뮴 금속은 매우 단단한데 잘 부서지는 그런 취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스뮴 이 금속은 고온에서도 광택이 유지되는데 아주 단단합니다. 그런 강한 굳기, 단단한데 잘 부서집니다. 취성. 그리고 굉장히 용융점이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가지 특성들이 결합되어 가지고 고체 오스뮴은 가공을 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그런 금속이 되겠습니다. 오스뮴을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중간 생산물로 나오는 산화 오스뮴은 마늘 비슷한 냄새가 나가지고 그 보석으로 사용하기는 어렵겠죠. 냄새가 나니까. 대륙 지각에서 50 ppt 수준으로 산출되는데, 자, 여기서 이 50 ppt 이게 굉장히 적은 것입니다. 뭐냐면 우리가 ppm이라는 용어를 쓰죠. 이거는 100만 분의 1입니다. 그죠? 그럼 만일에 50 ppm이라면 50에다가 100만이니까 0이 6개입니다. 자, 그런데 50 ppt는 1조분의 1입니다. 그러니까 1에다 동그라미가 12개가 들어가죠. 이것분의 50 정도 수준으로 들어있다는 것이죠. 엄청나게 적은 양으로 들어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 지구 전체를 봐서는 오스뮴이라는 양이 다른 원소보다 그 양이 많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지각 부분에 있는 오스뮴의 양은 어떤 원소보다도 이게 양이 적습니다. 이 생산되는 과정도요, 백금이나 니켈 광석을 정제하는 과정에서 부산물로 나오는데 그 부산물로 나온 찌꺼기 같은 그런 형태가 옆에 사진에 보이는 마치 모래 알갱이 같은 형태로 되어 있는 이런 것인데요. 이것을 오스뮴 스폰지라 합니다. 이 오스뮴은 자연 상태에서 백금이나 팔라듐 광석이 나올 때 백금이나 팔라듐 그 자리에 아주 소량으로 일부분이 치환되어서 나타납니다. 산출되는 지역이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부시벨드 화성암 복합체, 러시아의 노릴스크 근처, 캐나다의 서드버리 분지 근처 이런 데서 구리 광산, 니켈 광산, 백금 광산 이런 데서 부산물로 오스뮴이 산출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연간 오스뮴이 얼마만큼 만들어지느냐, 다른 광석들은 수천 톤, 톤 단위 이상이죠. 그런데 오스뮴은 그냥 수백 킬로에서 수천 킬로 정도, 킬로 단위 정도밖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 오스뮴은 가장 밀도가 높습니다. 그러니까 밀도가 높기 때문에 같은 부피의 질량을 재면 가장 무겁겠죠. 그래서 다른 금속을 섞으면은 같은 부피일 때 질량이 적어지기 때문에 쉽게 오스뮴에 다른 걸 섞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모조품을 만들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위조 방지를 하기 어렵다. 이게 첫 번째 이유인 것 같고요. 예를 든다면 전번에도 제가 영상에서 찍었지만은 금 같은 경우는 텅스텐과 섞어가지고 모조품을 만들기도 한다는 이야기를 했었죠. 다음 두 번째 오스뮴이 위조 방지가 된다는 이유는 오스뮴 스폰지를 가지고 이제 고체를 만듭니다. 그 고체로 만들어진 오스뮴을 결정질 오스뮴이라고, 이 결정질 오스뮴을 아까 앞에 기사에서는 crystalline osmium을 했죠. 결정질 고체의 오스뮴을 만들면 그 특징적인 광택이 납니다. 스파클링이라는 거. 그 다음에 광물 결정이 만들어지면 결정들끼리 이렇게 가장자리 이런 형태가 무늬를 이룹니다. 이런 무늬 때문에 이 오스뮴은 다음 사진에서도 볼 거지만은 아주 특징적인 이런 무늬가 나타나기 때문에 이 무늬가 다른 광석으로는, 다른 금속으로는 전혀 흉내를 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특이함 때문에 위조를 방지할 수 있다. 이렇게 제가 이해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밀도가 가장 비슷한 이리듐을 섞어가지고 하면은 밀도가 비슷한 모조품을 만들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리듐을 섞으면 이 무늬가 뭉개져 버리는 그런 현상이 나타난답니다. 그래서 이 오스뮴의 아주 특징적인 그 광물 결정을 가지고 이루는 무늬는 전혀 흉내를 낼 수가 없고, 그리고 어떤 하나의 오스뮴에 있어 가지고 그 무늬는 다 각기 다르기 때문에 아까 기사에서 그거 무늬 자체가 하나의 지문같이 한 개 한 개 다 특징을 가지고 데이터베이스를 만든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스뮴은 어디에 사용되느냐? 오스뮴 자체는 잘 깨어지는 성질이 있어가지고 오스뮴 자체로는 잘 사용되지 않고 합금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단단하고 마모에 잘 견디니까 과거에는 만년필 펜촉으로도 쓰고 전기접점 등에 사용되고 또 축음기의 촉 있죠. 그걸 쓰이기도 했는데 고가에서 경쟁에서 밀렸습니다. 과학에서 사용되는 그런 분야가 전자현미경 같은 경우에서 어떤 생물체를 볼 때 이 생물체 자체를 고정을 시켜야 됩니다. 또는 여기에 어떤 조직 같은 것도 딱 고정시켜야 될 필요가 있는데 그때 이 오스뮴을 가지고 코팅을 하는 것으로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왼쪽 위에 사진이 오스뮴 스펀지고 그 밑에 사진이 상업적으로 만들어서 판매되는 그런 용기죠. 이 오스뮴 스폰지를 가지고 만드는 공정은 진공 증착을 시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오른쪽에 결정질 오스뮴을 만드는데 이 결정질 오스뮴을 다른 사진을 보면 이렇습니다. 결정 덩어리 덩어리가 굉장히 고광택을 내죠. 자, 이렇게 고광택을 내면서 반짝반짝하는 그것 때문에 이런 것들을 sparkle이라죠. 또는 내는 형태를 스파클링이라죠. 자, 다음 사진을 보면요.
자, 이런 한 개 한 개 결정들이 이루는 그 조직, 이 가장자리의 서로 맞물린 모양, 이런 것들은 다른 금속으로는 전혀 흉내를 낼 수가 없습니다. 덩어리를 동그랗게 커팅해 가지고 돼 있는데 각 동글동글한 한 개마다 다 그 모양이 다르죠. 그래서 이것이 다른 금속으로도 이것을 위조할 수도 없지만은 그 자체도 또 다른 것하고 완전히 구분되기 때문에 전혀 위조를 못 한다는 거죠. 한 개 한 개 각각 독립적으로 형태를 고유하게 가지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바깥 부분을 이렇게 연마를 해도 역시 결정과 결정이 이루는 그런 선들이 보이죠. 여기 보면 이런 무늬 같은 게 그대로 나타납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무늬 같은 것이 각각 고유한 그런 무늬를 가지기 때문에 전혀 복제를 할 수 없는, 위조가 할 수 없는 그런 금속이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의 단단함, 그 다음에 희귀함, 그 다음에 위조가 안 된다는 거, 그리고 또 굉장히 광택이 예쁘죠. 그러니까 보석으로도 사용될 수 있는 그런 정도 수준의 아주 좋은 광택이나 이런 것 때문에 요즘 다이아몬드는 인공으로 만들어져 가지고 인조 다이아몬드하고 천연 다이아몬드하고 구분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르렀기 때문에 보통 천연 다이아몬드 가격이 내려간다고 하는데요. 오스뮴 이런 것 때문에 금강석의 대체물로 사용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오스뮴을 이용해서 반지라든지 목걸이 같은 것을 만드는, 장신구를 만드는 그런 사진을 보여줍니다. 자, 오늘은 상당히 생소한 이름의 원소인 오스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